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아들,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47절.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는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5개의 행각이 있었고 그 안에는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 등 수많은 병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베데스다는 자비의 집이라는 뜻이지만 그곳의 풍경은 역설적이게도 가장 비참하고 경쟁적인 절망의 현장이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천사가 가끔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 헛된 희망, 선착순 구원이라는 잔혹한 경쟁 속에 자신을 내던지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무려 38년 동안이나 병을 앓아온 한 사람이 누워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 대부분은 질병의 고통과 물이 움직일 때마다 남보다 먼저 들어갈 수 없다는 패배감으로 점철되었을 것입니다. 희망은 고문이 되었고 자비의 집은 그에게 가장 무자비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한복판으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은 그의 병이 오랜 줄 아시고 물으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에 병자는 자신의 처지를 하소연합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는 낫고 싶었지만 자신에게는 도와줄 사람이 없고 경쟁에서 이길 능력이 없음을 핑계 삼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여전히 연못과 타인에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연못이 움직이기를 기다릴 필요도 남의 도움이 필요하지도 않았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임하자 38년을 쭉 매고 있던 질병의 사슬이 즉시 끊어지고 그는 일어나 걸었습니다. 한 탐험가가 깊은 늪에 빠졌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밧줄을 던져주거나 긴 나뭇가지를 내밀었지만 이미 깊이 빠져버린 그는 그것을 잡을 힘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점점 절망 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노련한 구조대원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밖에서 도구를 던져주는 대신 자신의 몸에 밧줄을 묶고 위험을 무릅쓴 채 직접 늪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진흙투성이가 된 탐험가를 힘껏 끌어안고 늪 밖으로 나왔습니다. 베데스다의 병자는 가끔 요동치는 연못물이 자신을 구해줄 것이라 믿었지만 진정한 구원은 그를 찾아와 친히 말씀으로 일으켜 세우신 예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치유 사건은 예상치 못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병이 나은 사람에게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고 정죄했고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는 38년 된 병자가 고침받은 생명의 역사보다 자신들이 정해놓은 안식일 규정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본질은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은 종교의 비극적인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자신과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를 명확히 밝히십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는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이며 하나님의 일을 대행하는 아들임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며 심판의 모든 권한을 아들에게 맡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아들의 말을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성경을 열심히 연구했지만 정작 그 성경이 증언하는 핵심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탄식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종교적인 열심은 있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기에 참된 진리이신 예수님을 거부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베데스다는 어디입니까? 혹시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연못가에서 남보다 먼저 들어가야 한다는 경쟁심과 패배감에 젖어 38년 된 병자처럼 누워있지는 않습니까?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다며 환경을 탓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오늘 그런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헛된 희망이나 종교적인 형식에 매달리지 마십시오. 우리를 살리는 것은 연못의 물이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십시오. 형식적인 신앙의 자리를 털고 일어나 생명을 주시는 아들의 음성을 듣고 참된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베데스다 연못가처럼 경쟁과 절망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38년 된 병자와 같이 무력하게 누워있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환경과 사람을 탓하며 헛된 것을 의지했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안식일의 주인이시며 생명의 수여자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종교적 형식이 아닌 참된 생명의 교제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